안녕하세요. NCJ educator 이수진입니다. 저희 오늘은 간단한 손톱 연장을 함께 해볼게요. 일단 저희 NCJ 제품 중에 이렇게 신제품 라인으로 저희 커버 핑크와 내추럴 베이지가 있는데, 오늘은 내추럴 베이지를 이용해서 one ball로 sculpture 영상, 아크릴 sculpture를 one ball로 진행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내추럴 베이지 컬러 이용해서 오늘 영상 함께 해볼게요. 자, 그럼 우리 간단한 손톱 연장 오늘 함께 해볼게요. 저번 영상에서 사실 폼 끼우기를 한번 해서 저희가 간단하게만 잡아드리고 갈게요. 저희 지금 기본형의 라운드 폼, 저희 NCJ 블랙 폼, 라운드 폼 진행했고요. ingrow 약간 형이 있는 검지 손톱에는 저희 핑크색의 오벌 폼, 여기 보시면 폼의 커팅이 달라요. 그리고 엄지손이나 약간 두께감 있는 손가락 또는 뭐 페디, 뭐 오지코파지 등은 저희 스퀘어 폼 보시면 되고, 이렇게 이 아이는 색깔만 다른 게 아니고 폼의 커팅이 달라서 용도에 맞춰서 제작된 저희 NCJ 3종 폼이 있고요. 그러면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이 폼에 대해서 같이 디테일하게 또 폼 끼우기 영상을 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폼 끼우기 바로 진행을 저번 주에 했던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저희가 연장 들어갈게요. 약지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끼우겠습니다. 끼워두고요. 네. 이렇게 저는 폼을, 그리고 사전 작업 하셔야 돼요. 지금 현재 이 모델 손에는 preparation 작업했고요. primer bonder 아크릴 시술 전에 저희가 사전 작업을 모두 끝낸 상태에서 지금 폼 끼우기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한 번 더 설명을 하면, 저희가 사실 폼으로 연장할 때 4에서 5 정도나 대회용 길이라든가 익스텐션 저희가 할 때 4에서 5 정도 길이를 예전에 네일에 항상 기본 베이직 뭐 대회라든가 저희 네일 강사 자격증에서는 했었기 때문에 그때는 저희가 브러쉬를 껴서 여기에 커브를 만들어줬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만약에 이렇게 뭐 가위를 이용해서 폼 4에서 5 정도를 커팅했다.
그럼 여기에 커브가 작게 말려 있을 때가 C커브 40%에서 50%를 유지하고요. 이 상태로 폼의 2나 3 정도를 커팅하게 되면 C커브가 25% 이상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길게 연장을 뺄 게 아니고 지금 오늘 영상 같이 이제 자연 네일이 좀 자연스럽게 저희 살롱에서는 폼 2 정도에서 3 정도를 가장 많이 선호하지 더 긴 네일을 하지 않거든요. 그때는 사실 저희가 이렇게 약간 꼬깔콘 같이 말아주세요. 물론 저희가 네일을 배울 때 폼을 꼬깔콘 같이 말면 이제 손톱이 말리게 돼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가르치는데, 그 기준은 폼 4에서 5 정도의 기장을 연장할 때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 지금 저희가 한 2나 3 정도를 연장할 때는 여기를 지금 만약에 5, 4, 5 하면 말려서 이렇게 손톱이 쏠리고 모여서 안 이쁘게 되지만, 요 2, 3 정도를 지금 이렇게 딱 커팅해서 본다면 지금 요 지점이 C커브 40%에서 50%가 나올 수 있는 건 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밑에 말리는 것도 내가 어느 정도 기장을 연장할 것이냐, 요 기장 연장하는 길이에 따라서 이 지점이 C커브 40%가 필요한지 아니면 요 지점이 C커브 40%가 필요한지에 따라서 끝라인을 말아주셔도 좋을지 말면 안 되고 커브를 유지해서 이렇게 열어주셔야 할지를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네일 이렇게 폼까지 preparation 끝났고 저희 primer bond 아크릴 사전 작업이 된 상태에서 폼 끼우기와 저희 요 세 개의 폼은 이미 이 저번 주 영상에서 저희가 폼 끼우기 영상, 폼 따는 방법, 폼 끼우는 방법, 그리고 폼이 왜 이렇게 땄을 때 필요한지 사유까지 설명돼 있으니까 또 그게 좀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분은 저번 주 영상을 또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 전에 뭐 클리어 젤, 뭐 아니면 클리어 아크릴 파우더를 이용해서 익스텐션 영상을 준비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자연 네일 만들기라서 약간 이렇게 저처럼 on nail 컬러를 준비해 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이렇게 두 가지가 또 나왔어요. 저희 커버 핑크 라인, 커버 브라운이에요. 커버 핑크 라인은 약간 여성스럽고 핑크톤의 러블리한 느낌 원할 때, 근데 꼭 아트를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자연 네일이 예뻐 보이고 싶을 때도 이용할 수 있고, 요 느낌 살려서 아트도 가능하고요. 커버 브라운 라인이고요. 근데 이렇게 저희가 원래 얘는 보통 저희가 clear white, 핑크, 그리고 커버 브라운, 커버 핑크가 준비되어 있지만 요게 저희가 아크릴 연장이 예전만큼 많이 쓰이지 않아서 때에 따라 필요하시면 이렇게 저희가 중간 그리고 소자 이렇게 해가지고 필요한 사이즈 구비해서 이렇게 필요한 상황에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 이쪽에 먼저 커버 브라운을 이용해서 진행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파우더는 한번 컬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커버 브라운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커버 핑크예요. 그리고 네일에서는 이제 연장하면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커버 핑크는 되게 여성스러운 자연 핑크 느낌, 그리고 커버 브라운이 이렇게 살색 느낌의 깔끔한 그런 느낌으로 연장할 수 있는데, 일단 이쪽 손 오늘 저희 자연 네일이라서 커버 브라운 이용해서 연장할게요. 그리고 저희 리퀴드 필요하시죠? 리퀴드 따로 같은 형이에요. 저희 케이스만, 팩핀만 고급스럽게 교체했고요. 두 가지 다 지금 판매하고 있지만 뭐 용량이라든가 여러 가지는 다 같은 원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힘 빼세요. 네, 힘 빼주시고 저희 아크릴 수화 브러쉬 이용해서 리퀴드 볼에 리퀴드 따라주시고요. 저희가 익스텐션 영상에서 준비한 것도 있었지만 이 아이는 자연 네일이니까 조금 짧게 적셔주시고요. 볼을 떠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올리셔서 저는 약간 자연 네일 기장을 할 거라 그래서 좀 짧게 한 이렇게 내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에가 좀 더 나는 핑크톤의 투명감을 원해라고 하면 two ball로 윗부분에 뭐 클리어라든가 아니면 자연 핑크를 한 번 더 쓰셔도 돼요. 스퀘어로 빼실 거면 이렇게 내려서 길이 잡아주시면 되고요. 나는 약간 여성스럽게 쉐입을 바꿀 거야 라고 하시면 라운드나 오벌로 애초에 잡아주셔도 됩니다. 저는 일단 이렇게 한번 스퀘어로 내려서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반대손 이렇게 중지 또 갈게요. 지금 제가 커브를 잘 말아놨기 때문에 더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C커브가 나올 거예요. 제가 일단 일부러 C커브를 볼 수 있게 연장은 스퀘어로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엔 약간 라운드나 오벌 연장을 더 많이 해요. 근데 C커브를 이제 정확하게 보려면 저희가 스퀘어 쉐입인 게 보기 편하니까 연장 자체는 제가 지금 스퀘어로 할게요. 살짝 줄일게요.
해주시고 또 약지도 한 번에 저희가 길이에 따라서 저희가 처음에는 3볼로 연장을 배우는데 이제 원하시는 길이나 조절에 따라서 1볼, 2볼, 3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저처럼 원볼로 살롱 혹은 내려주셔도 돼요. 지금 한 폼 3 정도 빼고 있는데요. 보통은 사실 샵에서 만들 때 자연 네일은 얘도 되게 긴 편이에요. 얘보다 짧게 보통 2나 1.5나 2, 2.5가 가장 흔하게 많이 하는 사이즈라서 이렇게 원볼로 내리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내가 생각하는 사이즈보다 살짝 여유 있게 내리시고 잡아서 좀 줄여주시면 돼요. 쉐입 잡을 때 좀 줄어드니까 아마 한 요 정도? 요 정도에 있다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연 네일은. 조금 줄여서 꼭 약지는 조금 더 볼을 작게 그래서 이 아이도 볼 놓고요. 바로 만지면 아이가 되게 묽어요. 그래서 브러쉬에 많이 끼거나 따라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살짝 기다려주면서 자체적으로 내려오는 방향에서 이렇게 터치해서 좀 무르다 싶으면 몇 초 더 기다렸다가 눌러주시기 시작하면 돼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이도 그래서 약간 내추럴 베이지 컬러다 보니까 저희가 내추럴 컬러 연장도 좀 해요. 그 아이보다 살짝 더 베이지감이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너무 투명하면 꼭 칼라를 발라야 되니까 살짝 자연스러운 색감 정도. 그리고 엄지손 같은 경우는 좀 넓이랑 두께가 있으니까 나머지 다 one ball로 진행하셨더라도 two ball로 나누셔도 돼요. 이것도 이렇게 하면 two ball로 하실 거면 이렇게 저 위에까지 한 번에 올라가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살짝 맞춰주신 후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위에 얇은 큐티클 라인 쪽만 빼고는 이렇게 해서 맞춰주세요. 그리고 다시 쉐입 잡아주시고 옆면도. 이때 엄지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포인트가 잘 커버가 돼야 돼요. 이렇게 해서 쉐입까지. 그리고 제가 윗부분에 살짝 요한 양이 모질랄까봐 이렇게 남기면 더 편합니다 했으니까 저는 이렇게 윗부분에만 얇게 연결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엄지는 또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얘를 무리하게 한 번에 하려고 하면 엄지손은 또 턱지고 안 예쁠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거의 다 해놓고 위에 살짝 예쁘게 칼라만 메꿔주는 형태로 이렇게 해서 전체 연장이 됐고요. 이제 저희가 굳었는지 체크해 보려면 두드려 봐야 돼요. 맑죠, 소리가. 아마 지금 요 아이는 안 굳었겠지만 이렇게 두드려 보면은 맑고 약간 이런 소리가 날 때는 연장이 다 됐어요. 그러면 저는 요 아이는 아직 시간이 걸릴 테니까 이 아이부터 살짝 길이만 가쉐입으로 다듬어 줄게요. 따로 지금 현재 C커브는 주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냥 그대로 폼 끼운 상태에서 볼만 쭉쭉쭉 연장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이쪽 부분은 먼저 뗄게요. 제가 확인을 했던 손톱들이니까 이렇게 하고 맨 마지막에 연장했던 두 곳은 좀 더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쉐입을 살짝 잡아주고요. 얘도 잡아주고 얘도 잡아줄게요. 일단 얘는 쉐입을 원래 완벽히 아니고 지금 살짝 가쉐입만 잡은 상태에서 나머지도 폼을 뗄게요. 다 굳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고 제가 전체 쉐입을 안 잡고 그냥 길이만 살짝 다듬은 거는 이렇게 커브 보실 수 있게, 지금 전혀 파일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커브 보이시나요? 커브 이렇게 일정한 커브를 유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일정한 커브가 유지되고요. 그럼 이제 제가 전체 쉐입을 좀 잡을게요. 그리고 두께가 울퉁불퉁하거나 파일이 필요하시면 위에 파일링까지 같이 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이제 지금 이 모양을 저희가 이렇게 이 폼지를 껴서 이렇게 연장했을 때 느낌을 볼 수 있게, 두께는 제가 얇게 처음부터 올렸기 때문에 두께 파일 없이 쉐입만 잡고 샌딩으로 조절할게요. 표면 정리만 하고 마무리 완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쉐입만 잡았고요. 여기 사이드 11자는 살짝 만져줄게요. 쉐입이랑 같이 얘는 되는 거니까 사이드 먼저 살짝 잡아주시고요. 이 아이도, 그리고 밑에 얘가 파일이 새 파일이면 이렇게 사이드 잡을 때 살이 찢어지거나 아플 수 있으니까 새 파일이면 한번 이렇게 파일끼리 비벼서 살짝 마모시켜준 후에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딱 제 손으로 잡아서 커버 보이시죠? 이렇게 벌려놓고 하면 찢어질 수 있잖아요. 그럼 내 손으로 이렇게 커버해주고 내 손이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이렇게 해서 혹시나 스트레스 포인트가 조금 더 얄쌍하게 잡아주고 나면 옆에 느낌에 따라 쉐입이 살짝 바뀌니까 한 번 더 만져줘야 일정한 쉐입을 유지할 수 있어요.
두께라든가 길이가 바뀌게 되면 쉐입이 좀 틀어지거든요. 그래서 가쉐입으로 울퉁불퉁한 걸 잡아주고 사이드라든가 두께라든가 전체 파일링이 끝나고 나서는 한 번 더 만져서 전체 완성 쉐입을 잡아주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한 번에 쉐입을 다 잡으면 너무 짧아질 수 있으니까 살짝만 다듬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위에 표면 정리랑 파일은 안 하고 일단 샌딩을 해서 top gel로 완성을 보여드릴게요. 원래 화이트 샌딩은 자연 네일에 하는 샌딩이에요. 저희도 블랙 화이트가 있는데 지금은 제가 얇게 올려서 화이트로 해도 되지만 원래 저희가 인조 손톱은 블랙 샌딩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연 손톱은 화이트 샌딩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마 이렇게 저희 커버 브라운이나 커버 핑크로 이렇게 연장을 하시면 컬러링하지 않아도 연장한 자체로 손이 되게 깨끗하게 예뻐요. 그리고 저희 커버 핑크가 훨씬 더 핑크톤이라 예쁜데 지금 이 아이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제가 커버 베이지를 초이스해서 진행했어요. 이렇게 해서 전체 해주시고 나서는 전 더스트 브러쉬 이용해서 한번 털어주고요. 고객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손을 씻고 와서 물기까지 싹 정돈한 다음에, 왜냐면 이렇게 이물질이 안에 끼니까 정돈한 다음에 top gel이나 혹시 여기다 라인이나 아트를 하실 거면 같이 마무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연 광택 내셔도 돼요. 근데 저는 NCJ top으로 한번 마무리해서 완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지금 이렇게 샌딩 하신 다음에 피니셔랑 저희가 3way로 광택 작업까지 top gel 이용하지 않고 자연광으로도 하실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top gel로 마무리해서 디자인 안 하시면 그대로 완성하셔도 돼요. 만약에 디자인 작업이나 네일 컬러를 하신다면 top gel 전에 컬러링 작업이라든가 젤 디자인 전부 완성하시고 그냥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 얘를 자연 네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 지금 여기서 마무리를 보여드리는 걸로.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저 NCJ essential 오일을 이용해서 저희가 또 건조해지는 것도 있지만 얘가 손톱 강화 역할도 해주니까 저는 연장하고 살짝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닦아줄게요. 사이드만. 이 아이는 이렇게 아까 해서 피부에 먼지와 함께 남아있는 잔여물을 닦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자, 어때요? 깨끗하죠? 이 아이가 이렇게 저희 커버 베이지 이렇게 보시면 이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있답니다. 이 컬러. 네, 오늘은 저희 이렇게 모델분까지 함께 준비를 해서 이제 간단하게 손톱 연장하는 방법 같이 해봤는데 또 이렇게 어떠셨나 모르겠어요. 네. 아마 이렇게 또 원볼로 연장을 하게 되면 되게 시간 단축도 되고 또 이렇게 저희가 폼 4나 5까지 길게 연장할 때는 보통 3볼, 2볼 이용하는데 뭐 이렇게 샵에서 이용하시거나 일반적인 손톱에서는 한 폼 2, 3 정도 또는 1.5 요 정도 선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원볼로 연장해 보시면 또 정말 아, 되게 간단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 또 다음 영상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주시고요. 저희 NCJ 영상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안녕.
Get down.